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브리핑을 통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PPT와 배부해드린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대전 영시축제는 저희 민선 8기 핵심 공약사업 중 하나인데요. 지난 2009년 저 이재영 시장님께서 그 동구청장 재직하시던 시절에 대전역 영시축제를 개최해서 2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았던 축제고요. 그래서 이제 축제를 통해 우리 원도심의 경제를 살릴 수 있다는 확신으로 시작된 축제입니다. 축제가 단순히 먹고 노는 행사로 그쳐서는 안 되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고 관광객 유입으로 도시 인프라가 확충되는 등의 선순환 구조를 가져와야 한다. 이러한 축제 철학을 바탕으로 대전 영시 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예. 대전 영시축제는 아시다시피 이제 추억의 대중가요 대전 브루스를 모티브로 한 축제인데요. 대전 브루스에 이제 들어보시면 이제 대전발 0시 50분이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0시가 이제 어제와 오늘이 만나는 시점이자 오늘이 끝나고 내일이 시작되는 시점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0시가 가진 무한대의 가능성을 바탕으로 해서 대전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모두 만날 수 있는 축제를 기획했습니다. 대전 우리 영시축제는 이제 목적이 크게 세 가지인데요. 단순히 이제 먹고 즐기는 행사가 아니라 관광객 유입을 통해서 원도심 상권을 비롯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다음에 이제 노잼 도시가 아닌 꿀잼 도시 대전의 위상을 새롭게 정립하는 것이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세계적인 축제로 만들겠다는 목표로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행사고, 요번에도 이제 저희 자매도시하고 우협력도시에서 또 대전을 방문하시게 됩니다. 축제 테마가 이제 영시가 가진 무한대 가능성에 저희가 착안을 했고요. 그래서 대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시간여행 축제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테마에 맞춰가지고요, 행사구역을 과거, 현재, 미래존으로 나눠서 각 구역에 맞는 프로그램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축제 개요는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8월 11일부터 17일까지 일주일 동안 개최되고요. 캐치프레이즈는 이제 잠들지 않는 대전, 꺼지지 않는 재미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저희가 저희 정부 공모를 통해 가지고 정했고요. 그래서 이제 잠들지 않는 대전이라고 돼 있는데 저희가 이제 0시 이후에도 다양한 심야 식당, 심야 카페, 그리고 이제 심야 도서관, 심야 서점 등의 이제 심야 프로그램들도 기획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행사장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무대는 저희가 이제 대전역 앞하고 그다음에 중앙로역, 이제 현재 NC백화점 있는 그 네거리 두 곳에 이제 설치가 되고요. 메인 무대는 NC백화점 앞에 그 중앙로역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전역에서 목척교까지는 이제 과거존이고요. 그리고 이제 목척교에서 이제 NC백화점 앞까지는 현재존, 그리고 옛 충남도청까지를 미래존으로 구분을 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먼저 과거존 콘텐츠인데요. 저희 이제 개막일인 11일 시간여행 테마를 소재로 한 대규모 퍼레이드가 행사장 전구역에서 펼쳐지고요. 대전역 무대에서 공식 개막 행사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대전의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이제 관객 참여형 연극이 이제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관객들이 지나갈 때 이제 실제로 배우들과 함께 그 연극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이런 연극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시축제에 맞춰가지고 이제 영이라는 이 동그라미를 소재로 한 다양한 기획 상품들도 지금 기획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체험형 아트마켓 대전 영시상회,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경제 활성화형 축제이기 때문에 그 원도심에서 실제로 이제 소비를 하시고 나면 그 영수증을 통해 가지고 경품 추첨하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대전역 무대에서는 이제 국내 최고 성우들이 직접 출연을 해서 옛날식 이제 라디오 드라마 별이 빛나는 밤에 공연이 매일 밤 진행됩니다. 다음 현재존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대전의 현재, 대전의 재미를 듬뿍 느낄 수 있는 구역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지역 문화예술인들하고 대학생들이 펼치는 다양한 길거리 문화예술 공연, 버스킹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대전 브루스 아까 뮤직비디오 보셨을 텐데 이제 그 안무를 가지고서 이제 대규모 군중이 모이는 플래시몹 댄스도 저희가 매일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최정상급 뮤지션들이 출연하는 K-팝 콘서트, 그리고 이제 매일 밤 11시부터 12시 넘어서까지는 한여름밤의 축제 열기를 뜨겁게 달궈줄 수 있는 월드 DJ 페스티벌까지 함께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미래존인데요. 미래존은 그 대한민국 과학수도 대전의 위상을 영상과 빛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 이제 4대 핵심 산업인 나노반도체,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 바이오헬스, 국방까지 이 산업들을 몰입형 실감 미디어 아트를 통해서 우리 방문하시는 분들께 쉽게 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3D 홀로그램 영상하고 그다음에 충남도청사 외벽을 활용한 미디어 파사드를 통해서 한여름밤에 잊지 못할 이런 추억들을 선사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과학도시 대전의 상징인 우리 꿈돌이는 15m 이상의 이제 대형 그 야간 조형물로 해가지고 방문객들이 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런 포토 스팟으로 저희가 제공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 외에 저희가 이제 다양한 부대 행사들도 좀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대전 브루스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장르나 뭐 가사에 제한을 두지 않는 창작가요제, 그리고 도심 속 반딧불이 체험, 그리고 이제 동광장에서 펼쳐지는 누들대전 페스티벌 등 한 30여 가지 부대 행사들이 함께 진행이 되고요. 특히 이제 저희가 뭐 전국에 있는 다양한 축제에서 이제 요금 관련된 이런 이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바가지 요금 없는 친절한 손님 맞이를 위해서 저희가 지난 7월 달에 원도심 8기 상인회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그리고 중구청하고 동구청 자체적인 또 이런 거리 캠페인 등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먹거리존 4곳을 운영하는데요. 먹거리존에는 외부 상인들이 들어오실 수 없고요. 그래서 저희 행사장 인근에서 직접 이제 매장을 운영하시고 있는 상인분들만 먹거리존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해서 이제 위생이라든지 뭐 바가지 문제는 좀 저희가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밖에 자세한 행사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하고 리플릿 참조해 주시고요. 이따 또 질의해 주시면 또 성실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거의 뭐 1년여간 저희 부서에서 같이 준비를 해왔는데요. 대전이 가진 재미하고 매력을 뭐 대전 시민분들만 아니라 우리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께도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여름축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왔고요. 그래서 지역의 경제를 살리고 나아가는 세계적인 축제로 갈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좀 진행을 하고요. 올해가 이제 1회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욕심내는 만큼 다 담지는 못했는데 앞으로 이제 세계적인 축제로 가기 위해서는 매년 조금씩 더 나아지는 축제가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좀 자리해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고요. 또 자주 행사장에 와주시고 좀 자주 모니터링 해주시고 잘 된 거는 잘 됐다, 조금 이제 미흡해서 내년에 보완될 점들은 또 제시를 해주시면 저희가 내년엔 더 나은 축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 전체적인 그 콘텐츠 분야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다음은 축제 안전관리 분야에 대해서.